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아이패드 전 모델 할인과 스펙을 비교해 알려드립니다. 아이패드 프로 칠 세대는 엠 사 칩 탑재로 고사양 영상 편집, 삼 디 디자인 작업에도 문제없습니다. 십일, 십삼 인치 올레드 화면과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, 선명한 색감으로 몰입감 있는 화면을 제공합니다. 사운드와 마이크도 우수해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입니다. 아이패드 에어 칠 세대는 엠 삼 칩으로 일반 문서 작업이나 영상, 콘텐츠 소비용으로 충분하며 십일, 십삼 인치 선택과 blue, purple, starlight, space gray 색상까지 선택할 수 있어 취향에 맞게 고를 수 있습니다. 현재 오픈마켓에서는 카드 최대 십 퍼센트 할인과 추가 혜택까지 진행 중입니다. 고사양 작업은 프로, 일반 사용은 에어가 합리적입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